아, 오늘따라 선선하네요. 지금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수년 만에 시작합니다. 이렇게 조용하면 아무도 안 볼 텐데 어쨌든 제가 이번 팟캐스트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은 다음 여행을 앞두고 있거든요. 8월 13일에 인천공항에서 폴란드로 갑니다. 그동안 여행에서 한 번도 기록을 하질 않았는데 글로는 기록자 공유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번 여행에서는 녹음 팟캐스트를 이용해서 내가 여행에서 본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해서 여행 3일 전에 이렇게 팟캐스트 아이디를 만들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지루하죠? 처음 게스트를 누구로 할까 고민을 했는데 게스트는 없습니다. 더 지루하죠? 그래도 순간을 기록하자, 짧게라도 뭔가 남기자는 생각으로 대본 없이 왔고요. 그래서 제가 폴란드 가면 보고 싶었던 것들이 많은데 저기 독일하고 유대인의 흔적이 남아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 봐야겠죠? 근데 이렇게 유적지에 간다고 그 유적지 자체만을 기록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역사책에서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물론 그 역사책 안 본 사람들이 많겠지만 그냥 하고자 하는 건 그보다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폴란드 친구들 아우슈비츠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폴란드 정치는 어떻게 싸우고 있는지, 우리나라가 폴란드로 방산 수출하는데 폴란드 젊은이들이 이거 알고 있는지, 폴란드는 진짜 긴장을 하고 있는지 러시아 위협으로부터, 이런 좀 더 생동감 넘치는 순간들을 기록하려고 하고, 그래서 나는 한국어만 잘하니까 한국어 게스트를 모셔야 되잖아요. 그런 언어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지는 같이 고민해 주시고, 우리가 팟캐스트를 통해서 다루고자 하는 주제에 대한 제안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